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는 우리 지역에 있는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돕기 위해서 광주시가 출연을 해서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 날 개소한 센터입니다. 현재 광주 지역의 사회적 경제 기업 천여 개 기업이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는 명실상부하게 우리 지역 사회적 경제 기업의 컨트롤 타워로서 컨설팅부터 판로 지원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들 사회적 경제라고 이야기를 하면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자활기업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사회적 경제 기업이지만 이들이 갖고 있는 공통된 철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주 시민들이 이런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물건을 사주시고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우리 지역사회가 훨씬 좋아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런 기업들은 분배를 공평하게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느 기업 대표는 직원들이 가져가는 월급의 세 배 이상을 가지고 가지 않는 기업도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많아졌을 때 우리 사회가 좀 더 평등하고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들은 단순하게 이윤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 있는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앞장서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환경 문제나 또는 일자리 창출 문제나 또는 교육 문제에 자기가 벌어들인 수익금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에 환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가진 기업을 이끌어서 저희들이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저출산입니다. 산모들 같은 경우에는 육아 때문에 일자리를 그만둔다든가 또 사회 서비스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산모의 건강 상태랄지 전반적인 사회적인 문제가 현재 발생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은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면서 지속 성장 가능하도록 수익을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유아 문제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를 인식을 하고 광주 지역에 있는 육아를 지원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 기업이 모아서 유아 헬스케어 협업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협업 사업 내에는 산모 도우미부터 시작을 해서 아이 먹거리까지도 제공하고 또 산모의 건강을 위한 어, 건강 서비스 제공이나 그 다음에 각종 용품들을 제공하는 다양한 사업들을 제공하고 있, 있는데요. 이것들은 전부 다 정부 바우처 제도를 통해서 일정 정도 비용 문제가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아에 지금 현재 고민을 하고 있는 우리 산모들은 어, 저희 유아 헬스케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신다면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또한 서비스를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그러면서도 서비스의 품질은 고품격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궁금하신 것은 홈페이지에 유아 헬스케어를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는 지금 현재 사회적 기업으로서 지금 현재 취약계층 인원들과 장애인들과 함께 같이 어, 현재 우리 과자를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장애인들도 취약계층들도 충분히 어, 과자를 만들 수 있다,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철저하게 위생관리를 통해서 이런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출산한 엄마들을 위해서 아이와 산모를 어, 집으로 방문해 가지고 어, 건강관리를 전담으로 맡아서 해주는 서비스로 이제 현장에 가서 서비스를 해야 되는 분들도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아서 현장에 일대일 맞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출산의 경험이 있고 아이를 어, 다년간 키워보신 분들이 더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현장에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기관입니다.
네, 저희가 그 직접 개발하고 한 그 실내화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일반 실내화처럼 보이지만 그 안쪽에 보면은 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삼 년 동안 그 광주에 있는 학생들을 그 천 명 이상을 측정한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거기에 맞춤형 인솔을 제작했었는데 거기에서 나온 데이터의 평균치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 평균치를 가지고 아동부터 그 노인분들까지 통증 예방과 평발을 예방할 수 있는 그 슬리퍼입니다.
작년부터는 가구에서 더 사업 영역을 타-, 확장해서 헬스케어 관련된 기능성 의자, 기능성 신발 등을 제조하고 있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떡뻥이 과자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태어나서 육 개월 후에 처음 먹는 과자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저희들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해서 안에 가장 아이들이 침에 가장 잘 녹을 수 있도록 기도에 걸리, 걸리지 않고 거기에 꽉 채울 수 있는, 이게 저희들만의 독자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십 년 이상의 노하우를 가진 기업으로 어, 지역에서 어, 여성의 일자리를 전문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교육기관을 이천십오 년부터 지정을 받아서 지금 계속, 어, 한 일 년에 한 육 회 정도 교육을 진행을 이제 격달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이, 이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출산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가서 서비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이를 키워야 되는 방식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아이한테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상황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위 아이들의 케어 서비스까지 복합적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소비자분들은 이제 산, 저희는 산모님이라고 이제 명칭을 칭하는데, 어, 산모님들은 아직 출산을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매우 불안해하시고, 그다음에 출산을 해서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담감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이제 가정에서 서비스를 받으면 좋은 장점은 우선은 나만을 위해서 케어를 해주고 우리 아이만을 돌봐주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엄마들이 안정적으로, 어, 가정의 다른 가족과 같이, 어, 이 아이를 케어하는데 도움 줄 수 있는 부분까지 엮어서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 고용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그 생활 건강에 관련된 그 안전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아동센터의 심폐소생술 교육 및 생활체육대회의 마사지나 테이핑 등 의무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 사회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만들고 또 사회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과 그 장기적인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위해서 모든 구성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아직은 열악하고 이런 상황에서 경험과 노하우를 다른 사회적 기업과 같이 공유하고 또 이종 간의 사회적 기업끼리 어떤 공동의 브랜드로, 브랜드를 통해서 시너지를 높이고 이렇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로 유아 헬스케어 관련된 제품들의 해외 판로 진출, 공공, 공공조달 진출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뭐 산모들과 유아들이 쉽게 운동할 수 있는 제품들을 늘 개발하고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일환으로 개발된 것이 이번에 시리즈 같은 경우는 임산부나 노약자들도 편하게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같이 머리를 맞대고 개발한 제품입니다.
요즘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저출산, 저출산 때문에 어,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아이는 엄마만 키우는 게 아니고 어, 온 나라가 같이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서비스뿐만이 아니고 이제 연계 서비스적으로 했을 때 혹시 아이가 급하게 아파서 도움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입원 아동 돌봄 서비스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또 가정에서는 어, 우리 아이를 또 잠깐 맡기고 내가 일을 봐야 된다 하면 아이 돌봄이라는 서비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현재 어, 이제 취약계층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해주는 이제 바우처라는 서비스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정보를 좀 이렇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도 같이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개개인의 회사가 어, 개개, 개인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다면 어, 조금 더 다양한 사회적 기업들, 다양한 음, 아이템을 가지고 어, 같이 협업해서 발전해서, 발전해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협력해서 많이 알리고 사회적 가치를 많이 추구하고 창출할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누가 얘기할 때 뭐 일반 기업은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채용을 하고 뭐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사실 사회적 기업은 사람을 채용하고 조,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돈을 번다고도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깊이 공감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구성원들 전체도 우리가 사회적 기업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숙사를 운영을 하고 어떤 직원들의 복리를 하고 소통을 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는 사회적 기업이라는 사명감이나 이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여러 상도 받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그걸 받을 자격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뭐하지만은, 어찌됐건 저희는 재화를 창출하는 목적이 그냥 이 사회에 어느 정도 내가 일하고 있는 게 이 사회에 보탬이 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 그랬기 때문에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그, 그런 어떤 자부심들이 내부 구성원들의 어떤 결속력을 더 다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유아·헬스케어 커뮤니티 조직은 조직의 구성원들이 어떤 산모나 유아들 관련된 그런 것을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공동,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결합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지금까지는 모두 다, 다 완전히 다른 업종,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했던 그런 업종이었는데 머리를 맞대고 공동의 브랜드를 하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저희 헬스케어 관련된 저희 짐볼 의자 같은 경우도 유아·헬스케어 이 협업 사업을 통해서 아, 이거 일반인들이 쓰는 게 아니라 임산부나 노약자가 쓰기 위해서는 이런 점들이 개선돼야 되겠구나 하는 거를 저희 혼자 고민했을 때는 몰랐던 부분들을 같이 고민하면서 그런 개선점도 찾을 수 있었던 상당히 좋은 계기가 되었고요. 지금까지는 어떤 판로를 개척함에 있어서도 나 혼자 뭐 내가 능력이 안 되거나 내가 힘이 부족해서 했던 부분을 우리가 같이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우리끼리 협업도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서로가 도울 수 있는, 서로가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열이 될 수 있는 걸로 해서 잘 구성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자신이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사회적 경제 조직들 중에서 우리 그 임산부와 신생아를 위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유아 헬스케어 협업 모델을 만들고 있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은 유아 헬스케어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커뮤니티 비즈니스 사업으로 유아 헬스케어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사업인지, 커뮤니티 비즈니스 사업이 좀 생소한 용어인 것 같아요.
네네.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어, 커뮤니티 비즈니스라는 것은 지역의 사회적 문제를 지역민들이 주체가 돼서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 가지고 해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이 사업의 효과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지역 주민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발생되는 수익이나 이익금을 지역사회 공동체와 같이 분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지역사회 공동체가 훨씬 강화가 되고 앞으로 지역사회의 질적인 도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게 원래 있던 용어이기도 하지만 정부 공모 사업으로 진행이 된다고 들었는데 음, 어떤 부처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사업에 공모하시게 된 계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이 사업은 산업통상부 자원, 자원부 사업인데요. 어, 사실은 사회적 경제가 시작된 지 십, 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어, 과거의 십 년은 어떻게 보면 양적인 팽창을 해왔다면 앞으로의 우리 사회적 경제가 가야 할 길은 질적인 도약을 해야 되는데요. 이 질적인 도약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로 기술 고도화가 필요합니다. 이런 기술 고도화 측면에서 사회적 경제가 갖고 있는 기존의 자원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저희들이 느끼고 이번 사업에 저희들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 주치의센터랄지 또 테크노파크랄지 광주경제고용진흥원과 협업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 기업의 고도화를 현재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도화가 된 이후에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아마도 우리 지역 경제의 새로운 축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커뮤니티 비즈니스 사업이 지역별로 특화된 게 있는 것 같은데 교수님, 광주시는 그 헬스케어로 이렇게
네네.
네.
지정이 됐다고 들었는데 특별히 그런 계기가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제가 이천십구 년 커뮤니티 비즈니스 기획, 어, 회의 참석을, 어, 기획에 참석을, 참여를 했었는데요. 어, 광주 지역은, 어, 이천십구 년 기준 노인 인구가 십삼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으며 지금 고령화 사회에서, 어, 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를 극복하고자 광주시 자체에서는 가전, 의료, 케어 분야 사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광주 자체의 의료 인프라가 서울이나 수도권을 제외하고 광역시 중에서 부산 다음으로 많은, 어, 의료 인프라와 의료 전문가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첨단 단지를 중심으로, 어, 가전 로봇 지원센터, 어, 그 다음에 마이크로 의료 로봇 센터, 전자부품연구원 등 헬스케어 관련한, 어, 많은 연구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어서, 어, 이천십팔 년에는 커뮤니티 비즈니스 사업 테마로, 어, 헬스케어 산업을, 어, 테마로 지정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어, 좀 더 개념을 확장시켜서 웰니스 분야로, 어, 테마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헬스케어 중에서도 우리 광산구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이 어, 유아 헬스케어 분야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협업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 임신, 출산, 육아 과정에서 헬스케어 분야의 산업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일단 세계적으로 헬스케어 시장의 규모는, 어, 이천십육 년 기준 실조 삼천억, 삼천억 달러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연평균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성장하고 있는데요.
어, 아직 국내 이제 유아 헬스케어에 대한 이제 체계적인 이제 산업 데이터는 없지만 어, 안전하고 건강한 유아, 육아에 대한 관심이 어, 증가되고 있어서 앞으로 산업 전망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같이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이 그 공동 마케팅을 위해서 종합 플랫폼을 구축했다는 얘기도 좀 나오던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어, 지금 유아 헬스케어에 참여한 기업들이 종합 플랫폼을 지금 온라인상으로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온라인 구축에, 구축에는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뿐만 아니라 어, 광산구에 있는 광산구 보건소가 이번에 같이 참여를 합니다. 어, 유아에 관련된 부분은 이미 정부에서 바우처 제도를 활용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광산구 보건소하고 협력을 하는 이유는 이 바우처 제도를 통해서 유아 헬스케어의 상품들을 우리 산모들이 직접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런 산모님들이 거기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아, 그것을 먼저 통합 플랫폼을 온라인으로 구축하자 해가지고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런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들을 우리 산모들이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산모들을 위한 체험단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광주 사회적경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그걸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저희들이 이것이 구축이 되고 활용을 통해서 좀 더 보완을 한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는 광주 오 개구 전역에 저희들이 시행할 수 있는 방안을 현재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예산까지도 마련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에는 모든 산모들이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 광산구 주치의센터, 그 다음에 광주시하고 협력을 통해서 그런 제도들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예, 그 유아 헬스케어 사업이 우리 협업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우리 변화하는 산업의 전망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이런 그 최근에 그 산업 트렌드에 맞춰서 사회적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에서는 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과거의 산업 방식이 규모의 경제의 시대였습니다. 이 규모의 경제의 시대 때는 소품종 대량 생산의 체제였거든요. 근데 오늘날 시대, 일명 포스트 모던한 이 시대에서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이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기업들이, 그것도 큰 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상품을 서로 협력을 통해 가지고 마케팅을 하거나 기술을 개발하는 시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산업 시대에 가장 잘 부합하는 것이 저는 사회적 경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헬스케어 사업도 다른 전혀 다른 여러 개의 품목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서로 협력을 통해서 헬스케어 전반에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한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 방식, 협업 방식이 앞으로 산업사회에 저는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를 위해서 우리 사회적경제지원센터는 협업 사업을 위주로 앞으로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가 앞으로는 어느 특정 한 기업을 성장시키는 방법보다는 특징이 있는 상품군들을 모아서 하나의 지역 브랜드로 만들고 그 지역 브랜드를 통해서 세계에 진출하는 방식으로 저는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분야의 사회적 경제가 선두에 설 것 같습니다.
우리 유아 헬스케어 협업 사업이 꼭 성공적인 그 운영을 해서 새로운 어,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사례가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저희 광산구에 있는 유아 헬스케어 기업들이 두 분의 말씀을 잘 참고 삼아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어, 지금 출산을 앞둔 그 유아 헬스케어의 소비자 당사자이시기도 하고요. 또 현직에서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 현직 마케터 분을 모시고 실제 고객의 입장에서 어떻게 이런 시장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시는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재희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어떠셨어요? 지금 이제 출산 곧 앞두고 계시죠?
네네.
예, 그런데 이런 그 뭐 출산과 관련한 서비스라든지 아이 이제 출산하고 나서 이용하실 때 어떠, 어떠시던가요, 지금?
요즘에 정말 그 출산 관련으로 그 제품과 서비스가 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일을 하고 있는 출산 앞둔 워킹맘 입장에서는 가장 절실했던 건 베이비시터 서비스가 가장 체감이 됐던 것 같은데, 어, 사실 이제 인터넷으로 알아보면 어, 이제 정보를 접할 때 타 지역에서 체인점만 그 운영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광주라는 지역에서 믿을 만한 육아, 육아도우미를 배치되고 운영이 되니까 좀 더 든든한 게 있었어요. 근데 실제 저희가 육아에 관련된 정보를 이제 얻으려고 하다 보면 이제 온라인도 있긴 하지만 부모님들이 같이 서로 네트워킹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권하, 공, 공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그래서 정보가 좀 더 많아지는 측면 때문에 좀 헷갈리는 측면도 있는데, 어, 트렌드가 좀 바뀌는 만큼 육아를 시작하는 초보 엄마 아빠들한테는 좀 그런 네트워킹에 할 수 있는 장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실제 이제 이용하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우리 가, 그 광주에서 그 유아 헬스케어와 관련한 제품과 서비스를 소개하는, 거기다가 출산 관련 정책까지 소개하는 플랫폼을 만든다는 어, 부분에서는 이제 전문가로서 또 조언을 해주고 싶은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 이제 사- 사실 단순히 지역의 제품이라고 구입을 이제 홍보한다거나 하는 측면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매력이 좀 전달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육아 박람회에 방, 참여해서 그 제품들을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그게 단순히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되게 인지도가 높고 상품성을 이제 많이 어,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우리 지역의 유아 관련 제품이나 서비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접할 수 있는 플랫폼에 사실 어, 플랫폼이 이제 소, 애비 엄마 아빠들한테는 정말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근, 그리고 좀 사실 지역마다 그다음에 구마다 육아 정책 정보가 조금씩 많이 다른 측면이 있어서 그런 정보들을 지역에 맞고 정책 정보를 좀 공유할 수 있는 컨텐츠를 담을 수 있는 카테고리가 추가돼서 운영이 활성화가 된다면 조금 더 그 좋은 제품만 파는 쇼핑몰에 그치지 않고 육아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네, 느끼게 됐습니다.
그 이용 후기를 우리 기업 대표님들한테 많이 제공을 해주시면 또 고객의 입장을 반영해서 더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